평화롭던 광족들 학교에 아시아 1등이라는 풍의 전학생이 오게 되고, 전학생은 뛰어난 머리로 다른 학생들을 놀래킨다. 광자는 각성해서 공부해보지만 결국 전교 2등으로 밀려나게 되는데.
아파 공부 말고 누가 이기나 보자고.
왔어, 2등?
뭐 2등? 니 지금 내한테 2등이라 그랬나?
2등이잖아.
조용 조용. 오늘 미술 수행 평가 있는 거 아시지?
네.
다 그림 그려서 제출할 수 있도록 하세요.
<laughs> 이제 니는 끝이다. 야, 너는 머리만 좋았지 손발이 둔해서 나한테 안 된다고. 나는 여러 가지 학원을 섭렵해서 예체능의 신이라고도 볼 수 있지. 나 정광자 1등을 놓치지 않을 거야.
놓치지 않을 거예요.
네가 이런 식으로 나오면 꺼져! 좀 써야겠어.
일부러 쫄아가지고 힘쓴다고 하는 것 같은데?
아닌데.
무섭지? 내 무섭지?
아니, 결과는 지켜봐야겠지.
그래, 우리 결과로 승복하자고.
그래.
나도 시노부 그려야지.
난 뭐 그리지? 이 녀석 건담을 그리는군. 따라 그려야지.
그림은 다 그렸나?
예!
선생님, 저는 시노부를 그렸어요.
잘 그렸구만. 동산 학생.
네.
될 수 있도록. 네. 오! 오, 동산 학생, 이거 북두칠성 아닌가?
아니요, 코딱지 묻힌 건데요.
코딱지?
네.
막 내밀어! 아! 광자 학생.
네.
그림 한번 볼 수 있나?
네, 저는 건담의 얼굴과 피카츄의 몸통을 섞은 아주 대조적인 요법을 사용했어요.
아주 잘 그렸구만, 광자 학생.
네, 광자 최고. 5점 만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동그라미 학생. 한번 보여줘.
저는 그냥 뭐 한 이 정도?
오!
이거는 인간의 장기와 기계의 메카닉한 작품을 대조함으로써 인간 세상의 극단적인 느낌을 좀 표현하고자 한 콜라주 작품이에요.
오, 대단하구만. 오, 이 교무실에 걸어둬야 되겠어.
교장 선생님, 제 작품도 있습니다. 제 작품을 따라한 것 같은데.
아, 광자 학생 거는 필요가 없어요. 수치스러워. 다 자습하고 있도록. 어이, 교무실에 가.
와, 너 진짜 대단하다.
그것도 미술이라고 그린 거니? 이번에도 2등이겠네?
아니, 결과는 지켜봐야 않겠어? 아직 발표가 안 됐잖아.
아, 이 결과?
내 작품을.
미술 수행 평가 결과가 나왔어요.
아, 네.
미술 수행 평가는 동그라미 학생이 1등한 걸로.
아,
당연한 결과였겠지.
광자 학생 2등이니까 기죽지 말고. 다음은 음악 수행 평가를 할 겁니다. 네, 덕후 학생 해보도록 하세요.
네! 제가 노래를 해보겠습니다.
동산 학생 해보세요.
네. 해보겠습니다. 맛동산, 맛동산, 맛동산이다.
아, 지겨워. 동산 학생, 혹시 다른 노래는 못하나?
네. 영어 버전으로 해보겠습니다.
어머, 오,
네.
동산이가?
해보게.
맥동산, 맥동산, 맥동산이다.
동산 학생 혹시 또 다른 게 있나?
일본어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해볼게.
네. 맥동산, 맥동산.
그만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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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게. 광자 학생.
네.
저번에 1등 했으니까 이번에도 1등 할 수 있지.
네. 네, 음악 실기는 한 번도 1등을 놓친 적이 없습니다.
아, 그래 그래. 광자 학생 해보도록.
네. 저는 러시아의 대중적인 가수 비타스가 부른 아재 총각이라고 부르는 그 노래 7단 고음을 불러보겠습니다.
7단 오, 해보게.
7단? 네. 이상입니다.
광자 학생 어디 많이 아픈가?
네, 많이 아픕니다.
그래 그래.
아니, 이것도 음악이라고 하는 건가요, 선생님?
동그라미 학생 해보게.
저는 클래식을 준비를 했는데요.
클래식.
밤의 여왕 아리아라는 곡을 준비했어요.
오, 해보게.
응.
여기가 어디야?
빨려 들어왔나 봐. 저기 봐!
내 가발! 가발이 목도리에 날아갔어.
이번에도 진 거 아니가?
이게 노래구나. 이게 예술이야.
동산아, 울지 마. 동산아. 또 선생님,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자, 이번 시험은 달리기입니다. 달리기.
이번 시험에 내 사활이 달렸어.
자, 준비 시작.
에이, 달리기는 자신 있지.
저기 맛동산이다.
어디?
평상시 체력 좋아야 공부도 잘하지.
이대로 가면 질 것 같은데? 사람이 머리를 써야지. 생각하자, 생각하자, 생각하자. 그래, 생각났어. 지름길을 이용하는 거야.
안 따라오네? 어디 갔지? 뭐야?
사람이 머리를 써야지. 생각을 해라고.
난 이쪽에 모른다고.
역시 사람이 머리를 써야지.
그래, 두뇌 싸움이라 이거지? 생각하자, 생각하자, 생각하자.
말도 안 돼. 안 되겠어. 진짜 마지막이야. 생각하자, 생각하자, 생각하자! 그래, 생각났어. 아! 나의 백마!
생각하자, 생각하자, 생각하자. 그래.
내가 이겼다!